가끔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왜 이렇게 혼자인 걸까? 왜 아무도 내 마음을 모를까? 나는 지금 잘 가고 있는 걸까? 그때 부처님의 말씀이 떠오릅니다. 무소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. 무소, 즉 코뿔소는 무리를 짓지 않고 혼자 걷는 동물입니다. 그 뿔은 하나뿐이고 곧고 단단하며 결코 흔들리지 않죠. 이 말은 단순히 외로움을 감내하라는 뜻이 아닙니다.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스스로 선택하라는 가르침입니다. 사람들의 기대, 세상의 소문, 누군가의 기준에 맞추다 보면 우리는 자꾸만 자신을 잃어갑니다. 하지만 진리의 길은 언제나 조용하고 그 길을 걷는 이는 대부분 혼자입니다. 겉으론 고요하고 외로워 보여도 그 마음속엔 자유와 평화가 자라고 있습니다. 무소처럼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고요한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걷는 삶. 그것이 진정한 강함입니다. 지금 당신의 길이 조금 외롭고 막막하게 느껴질지라도 그 길이 당신이 진심으로 택한 길이라면 주저하지 말고 가십시오. 무소의 뿔처럼 곧게 묵묵히 혼자서 가라. 그 길 끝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